모든
주여
주님의 영광을 보이며 아버지 하나님 시간이 주님의 역사가 이 시간 또 우리에게 있어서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치유의 나팔이 함께하는 하나님, 목회되신 하나님, 주신 정결함 주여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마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주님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신 것까지 먼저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셨기를 간절히 바라오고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에 주님의 속성이요 주님의 이름에 주님의 영광이 있습니다. 오 하나님 아버지여, 주님의 이름을 기억하사 주님의 성령이여
아버지 하나님 야훼 하나님 스스로 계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시고 통치하시고 섭리하시고 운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아버, 아버지 하나님 찬양합니다. 주님의 귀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시여, 주님께서 이끌어주시고 사용하여 주셨사오니 모든 것이 하나님의 나라와 부유함을 위해서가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죽도록 주님의 주님께 주님을 주님의 뜻을 살아가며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이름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사도행전 이 장 삼십팔 절에 어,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라고 말씀하신 주님, 오늘 거룩하게 되는 날 홀리데이를 통하여 회개의 시간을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긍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고 감사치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여 조급하며 자만하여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여 경건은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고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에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주님, 이 시간 저부터 거룩하겠습니다. 이 나라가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가정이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교회가 거룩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 돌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가다락방에 내렸던 그 성령의 불을 이곳에 내려주시옵소서. 그래서 저희들 주님 땅에 이 땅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소망을 두어 그 열두 제자처럼 주님 변화받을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확장한 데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고, 그 제자들이 주님 그 성령의 불을 받았을 때 목숨도 아깝지 않고 내놓을 수 있도록 우리도 저희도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은곡교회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위에 주님 성령의 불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며 주님 항상 저희들 어린아이처럼 주님께 의지하며 갈 수 있는 그런 믿음도 주시옵고, 주님 그런 우리가 사명을 다 감당하며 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 감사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조국은 무엇보다도 정치적으로 여소야대의 현실로 말미암아 대단히 불안하고 특히 거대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국회 독재, 독주, 독점, 독식, 반면에 교회 부흥을 가로막는 사이비 이단의 특세, 특히 신천지 예수교 증거 장막성전, 목회자들이 도덕성 타락, 교회 세습. 하나님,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서 Back to the Bible, 한국교회와 세계의 개신교회들이 부흥 및 발전, 성장하게 하옵소서.
함께 금식하며 주님 앞에 모여서 거룩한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 성회를 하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구월 십팔일부터 칠십 일간 하나님의 거룩한 축제를 위해서 저희들이 시간에 맞춰 준비하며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우리 장요한 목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아버지 그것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기도하는 가운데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팔일부터 십일월 이일까지 거룩한 축제를 하게 되었는데 또 그 전날 주일은 십이 칠 연한 예배로 하나님의 주님 아버지 이백만 성도가 아버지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큰 기도회가 아버지 열리게 하심도 이것이 무관한 일이 아니고 한 사람의 그러한 기도를 통하여서 아버지 나라를 움직이는 아버지 기도의 움직임이 시작된 줄로 압니다. 하나님의 이때가 어떠한 때입니까? 정말 서구의 아버지 주님 정말 예수님 잘 믿는 그러한 나라들이 차별 금지, 금지법이 통과되어서 그렇게 아버지 주님 교회 정말 설교도 중에 목사님이 해고되는 그러한 상황이 있고 전도자들이 거리에서 아버지 체포되는 그러한 상황들을 저희들이 해외의 그러한 그러한 사례를 보면서 하나님의 이 땅의 이 교회들이 지금 침묵하면 안 되는 때임을 저희들이 깨닫게 하여 주셔서 저희들이 순교의 각오로 하나님의 저희들이 외칠 수 있을 때 아버지 나라를 아버지 믿음으로 지킬 수 있을 때 우리의 다음 세대에 아버지 믿음을 물려줄 수 있을 그러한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이 이 날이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자리가 얼마나 중요하고 하나님 앞에 이것이 얼마나 필요한 기도인지 주님 정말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주님 생명 다해서 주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게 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이 모래알처럼 떨어지는 것이 아니라 연합하여서 큰 힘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